자, 지금은 우리 동네 친구인 효정이와 함께 떡하니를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태풍, 거의 태풍급이야. 기대된다. 볶음밥까지 클리어 해야 돼요. 아시겠죠? 미리 배부르지 말라고. 배불러. 부릉 부릉 부릉. 사람이 많을까? 놀이터 여기 보세요. 돌리고 가자. 온 김에 돌리고 가는 거지. 가자 이제. 친구들 오면 여기 무조건 가는 곳. 신라면 맛.
응.
좋아. 밑에 소금이 깔려 있어서 밑에를 잘 섞어줘야 돼. 맛있겠다. 짠이다. 대박. 와. 이거를 일단 한번 잡숴봐. 자, 국물을 요 정도 끄고 문어를 올려주세요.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입에. 이제 면 다 익었나?
꼬들꼬들하게 먹으려면 괜찮은 것 같아.
먹자, 먹자. 저번에 쫄면도 먹어봤거든? 쫄면도 맛있긴 한데 좀 늘러붙어서 라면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.
국물이 없어지겠다.
응. 늘러붙어. 많이 먹어. 우리 볶음밥까지 먹어야 된다. 배를 아껴둬야 해.
문어를 많이 먹어. 뭐 많이 먹었어? 사장님 볶음밥 해주세요. 네네. 진짜 맛있겠다. 대박. 이야. 오늘도 하트 해주시나요?
오늘은 하트보다 좀 귀여운 걸 해드릴 거예요.
네. 오. 아. <laughs> 아, 귀여워. 얼굴.
드셔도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 잘 먹겠습니다. 우와. 먹어볼까? 알지? 너무 배부른데도 볶음밥은 끝까지 먹을 수 있는
뭔가 여기 볶음밥은 볶음밥 자체도 맛있는데 뭔가 연기 맛.
연기 맛.
뭔지 아세요?
그리고 마가린인가? 버터인가? 버터. 이 향이 진짜 너무 맛있어. 원래 <clears throat> 커피를 못 마셨거든? 근데 요새 조금 조금씩 반샷씩, 원래 기본 two shot 들어가는 데가 많잖아. 한 샷만 넣어주세요 해가지고 라떼를 먹다가 좀 늘은 거야. 그래가지고 밥 먹고 하루에 한 잔 정도는 먹는다 이제. 근데 컨디션 안 좋을 때 못 먹겠더라.
언니, 저는 커피 마시면서도 잘 수 있어요.
대박이다. 잘 맞나 봐, 커피가. 커피 먹고 그냥 바로 자. 부럽다, 그거는. 아, 이제 나 너무 배불러. 이번에도 너와 나는 끝까지 다 먹지는 못했다.
언니, 먹을 수 있어.
응? 진짜?
한 입만 더.
와, 큰일 날 뻔했어. 딱 떨어졌어, 앞치마에. 호정아, 먹어봐. <laughs> 너무, 너무 철분이니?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언니, 잠깐만. 이거 뭐예요?
좀 갖다 주고 올게.
줄 알았네.